자, 실전 문제 이제 시작하는데 일 번부터 선생님이 쭉쭉쭉 답 빨간색으로 소재 표시하면서 주제문에다가 노란색으로 표시 쫙 해줄 거니까 따라서 하시고 보기 보고 확인하고 나중에 답지 보고 여러분 보는 거야. 문제 풀 때는 선생님처럼 풀어야 돼. 자, reading 할 때 어떻게 한다고? 주어 동사에 밑줄 치면서 설렁설렁 한다. 내용이 기억나면 안 된단 말이야. 독해를 하고 나서. 왜냐하면 이 글에서 여러분들이 배울 거 하나도 없다. 중요한 단어만 표시해 줄 테니까 단어나 수능에 자주 나오는 패턴만 내가 알려줄 거야. 그럼 그것만 외우시고요. 내용이 뭐였지? 기억하지 마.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푸는 대부분의 문제집은 다 기출문제집이라 이런 게 또 나올 거야. 어디 가면. 그때 기억나가지고 답 쓰는 건 너네 공부 시간에 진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낭비거든. 그러니까 내용을 기억하려고 들지 말고 쭉쭉쭉 읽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자, 어떻게 한다고? 주어 동사 밑줄 치면서 reading은 어떻게 한다? 설렁설렁 한다. 설렁설렁 하고 주어 동사 밑줄 치면서 반복되는 단어에다가 아, 소재. 근데 소재인지 아닌지 확신이 안 서? 그럼 어떻게 해? 보길 봐. 보길 보면 당신들이 찾은 게 소재인지 아닌지 금방 알 수 있어. 자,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문장을 읽습니다. 자, 주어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까지 주어야. 보니까 이거에 대한 기술 기반의 접근법은 주어 밑줄 쳤지. 밑에 봐봐. 아, 이게 소재인가? 보니까 얘가 소재인가 보다. 그지? Teaching critical thinking. 왜냐하면 비슷한 말들이 여기 많잖아. Teaching에 관련된. 아, 이건가? 쭉 가는 거야. 음, 그런가 보구나. 이렇게 쭉 지나가세요. 가서 보니까 또 똑같은 말이 나오지? Critical thinking이라고. 아, 비판적 사고에 대한 얘기인가 보다. 그리고 나서 이제 갑니다. 또 that절이 나왔잖아. 그러니까 내가 주어에다 밑줄 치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문장에 주어 하나 치고 마는데 절이 있으면 주어가 또 있지 않니? 똑같이 쳐. Teaching student a set of thinking skill. 주어 길지? 보니까 아, teaching thinking skill이겠네. 자, 보기 읽어봐. Critical thinking. 일 번 뭐가 이상하니? 야, 이건 배우는 게 아니라 teaching이래잖아. Learning 아니지. 그리고 봐. Teaching thinking skill 있지? 이거 주어랑 비슷하다. 그지? 자, 그 다음. 얘는 뭐야? Thinking인데 뒤에 뭐 붙었니? Bias, 편견이지. 사 번 봐봐. 다양한 teaching method? 이것도 될래나? 자, 그 다음에 학생들이 critical thinking. 그냥 보기만 딱 읽어보니까 적어도 삼 번 아니면 오 번이고 사 번도 혹시 모르니까 그냥 놔둔 거야. 두 개는 안 된다. 얘는 teaching이 아니라 learning이라서 안 되고 얘네는 사고의 편견이잖아. 비판적 사고를 가리킨다 그랬으니까 전혀 다르지, 소재가. 소재를 구체적으로 보면 다른 거야. 그래서 아, 대충 줄여보고 다음에 이제 지나가야지. 자, 학생들은 아마도 학생들은 아마도. 학생들은 아마도. 내가 여기까지 쳐야 되겠냐? 한 두 개 치고 나니까 아, 이거 뭐, 아, 이거 뭐 하고 있는 거다 지금? 열거되고 있나 보다. 주어 동사가 똑같잖아. 그러면 아, 무슨 사례 같은 거 들어주는 거네. 지나가야지. 쭉. 쭉 내려가. 쭉 내려가서 but이 있으니까 이제 확인. 흐름은 안 변하고 있는데 어쨌든 긍정이냐 부정이냐. 여기까지는 알겠지? Badly flaw. Flaw 뭐죠? 단점 이런 뜻이에요. 아주 안 좋다. 그죠? 마이너스입니다. 내려가세요. 이 정도 읽었으면 이제 끝에 가지고 확인. 자, 마지막 문장 주어 또 학생이에요. 어조만 확인해 이제. 학생들은 fail to understand. 이해하지 못한다. 아, 마이너스. 자, 선생님이 어조로 답을 줄일 수 있다 그랬지. 앞에 이게 어조야. 중요하다 이런 말에 답이 되려면 해야 한다, 뭐 뭐 하자 이런 말로 끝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걸 그냥 neutral로 하든 긍정으로 하든 상관없어. 적어도 아, 얘가 부정이겠네 이 정도는 알겠지. Limitation. 또 부정 있는 거 봐봐. 답 이 번인가 보다. 부정 이 번밖에 없네. 그죠? 이렇게 답을 줄이란 말이야. 소재 가지고. 글을 이렇게 읽고. 그럼 이 글의 주제문은 어디냐? 이 글의 주제문은 어디겠어? 봐. 첫 문장을 쭉 봐가지고 흐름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여기서부터 열거가 되니까 얘가 주제겠지. 이렇게 나오는. 쭉 이게 주제문인 거야. 이게 예시고, 차 문장에서 선생님이 이천이십삼 년 주제문 찾기 특강에서 그랬잖아요. 자, 주어 동사 나오고 컴마 but 주어 동사 나왔어. 이렇게. 문장 맨 앞에 주어 동사 나오고 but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오면 주제문이다. 또는 맨 끝에 나오면 주제문이다. 얘가 주제인 거야. 이렇게 답 줄인다. 이 번 한다. 자, 따라서 해, 선생님 따라서. 십육 세기가 시작되고 주어 Renaissance movement 봐. 르네상스 스타일 하나밖에 없네. 확신이 안 서지? Has given birth to. 자, 이게 숙어야. Give birth to는 cause, 발생시키다의 뜻이야. 얘가 뒤에 걸 발생시켰다. 뭐가 중요하냐? 얘가 중요하냐? 얘가 중요하냐? 결과로 나온 게 중요한 거야. 설명문은. 이렇게 밑줄. 자, 명사 표시해 보세요. Protestant Reformation 하나 and era가 뭐지? 시대지, 시대. Profound religious change. 시대가 소재가 아니잖아. 심오한 종교적 변화의 시대를 일으켰다. 그랬으니까 자, 해봐. 프로테스탄트 있나 보자. 이건 아닌가 보다. 그지? 자, 심오한 종교적 변화 있나 봐봐. 어, 종교적 있네. 또 있나?
딱 읽다 보니까 종교적인 것보다 바로크가 훨씬 더 많지. 바로크가 다섯 개 다 있잖아. 아무튼 종교적인 거 있네 여기. 또 있나 봅시다. 없죠. 종교적인 것도 주제 소재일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읽어보면. 그리고 바로크가 소재인가 보니까 여기 나오죠. 그 다음 문장에 뭐라고 나와? 아, 바로크는 그리고 의미는 이렇게. 자, 어떤 말의 의미를 설명해 주거나 정의해 준다는 건 소재라는 거야. 아, 바로크 맞네. 바로크하고 종교 얘기인가 보다. 요 정도를 파악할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봐라. 그 다음 문장이 주어인 얘다. 유럽의 십육 세기 그림이니까 뭐겠어? 바로크 그림이겠지? 그 다음 화가들은 이런 방법을 채택했다. 음, 주어가 바뀌면 어떡하라 그랬니? 주어가 계속 바뀌어. 그럼 쭉 지나가는 거야. 그걸 찾으려고 들지 말고. 쭉 가. 음, 종교적인 소재가 주로 그려졌다. 야, 화가 얘기 나오고 그림 얘기 나오고 소재 얘기 나오고 이러고 있는 거야. 대신에 지나가면서 뭘 본다? 반복되는 명사가 있나 보는 거야. 잘 보세요. 십육 세기 유럽은 음, 열거되고 있구나. 이런 거 버립니다. 화가들은 이런 거 이런 거 하고 있었구나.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자, 종교 주제들은 쭉 가서 아, 종교적인 것도 나오고 disruption도 나오고. 자, 여기 주제문 나왔네요. 자, 설명문은 주제가 잘 안 보여. 그럼 처음하고 끝이고 주로 결과가 주제야. 첫 문장에 결과 나와서 소재 하나 찾은 거고 잘 모르니까 마지막 문장 가지고 쓰는데, 자, in order to 이게 전형적인 주제문입니다. 자, 뭐냐면 capture the social disruption. 또 나오는데 disruption이 자, surrounding 묶어. 기독교와 로마 카톨릭 교회를 둘러싼 사회적인 단절 분열, 사회적인 단절 분열을 포착하기 위해서 많은 예술가들이 옛날 걸 버렸다. 자, 여기까지 읽은 거야. 그럼 바로크 얘기 맞는 것 같고, 아, 이게 뭐냐? Christianity and Roman Catholic이 종교죠. 이게 제일 반복되는 건 종교입니다. 바로크 뺍니다. 자, 종교 하나. 두 번째. 어딨어, 종교? 둘. 종교 또 있냐? 없죠? Disruption 찾아봐. Disruption. 이거 종교적 인물을 이상화한다 그랬는데 마지막 문장 보니까 야, 많은 예술가들이 그걸 버렸댄다, 옛날 걸. 답이 일 번인가 보다. 응? 자, 그리고 답을 잘 거꾸로 유추해봐. 아, 일단 소재를 보면 바로크에다가 종교적 단절, 단어 반복되는 것만 가지고 답을 찾았어. 그리고 앞에 뭐가 붙었니? Characteristic, 특징이죠. 특징이란 말은 특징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일 거 아니야. 자, 지금 우리가 중간에 주어 계속 바뀌는 부분이 뭐 되고 있는 거야? 열거되고 있는 거야. 이렇게 했고 저렇게 했고 저렇게 했고 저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 이런 말이구나 라고 답을 줄여줘야지.
됐습니까? 선생님처럼 이렇게 찾으면서 자꾸 보기를 확인해. 자꾸 아, 제목이 뭘까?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의 시험은 조진 거야. 왜? 생각을 왜 하니? 내가 항상 강조하잖아. 답이 없다니까. 정답은 줄여야 돼. 문제의 보기를 낸 사람들의 생각을 니네가 따져야지. 자, 여기서 이제 하나만 선생님이 주목을 해드릴게요. 보시면 일단 주제문 표시하고, 주제문 어디라고요? 얘입니다. 자, 쭉. 심심한 놈들은 주제문 해석 한 번씩 하세요. 자, 그리고 보기 이 번에다 밑줄. 이거 일 번에도 나오고 이 번에도 나오고 뒤에 사 번에도 나오니까. 써놔. 내가 뭐 써준다 그랬니? 패턴들 반복되는 거 써준다 그랬지? 잘 보면 임팩트 보이죠? 자, 임팩트 이렇게 쓰고 of A on B. 이게 보기에 맨날 나오는 패턴이에요. A가 B에 끼치는 영향. 자, 동의어가 뭐 있어? 임팩트가. effect 있죠? 얘 써도 된다. 선생님 나올 때마다 한 번씩 패턴은 체크해 줄 테니까 그걸 정리해. 또 뭘 써도 돼? 당연히 influence 써도 되죠. 자, A가 B에 끼치는 영향. 해석 이렇게 해야 돼. 자, 봐봐. 바로크가 visual perfectionism의 발달에 끼치는 영향. 이렇게 해석해야죠. 적어도 보기는 해석해야지, 보기는. 딴 건 바라지 않는다. 주제문 찾은 거 보고 보기는 해석해. 자, 삼 번으로 넘어갑니다. 똑같아. 자, 따라서 펜 들고, 펜 들고 합니다. 자, 첫 문장. Considerable work by 어쩌고 저쩌고. 여기까지가 주어야. 봐봐, 이제 여기 있는 걸 보고 여기 있나 봐. 아, 이건 주어는 아닌가 보다. 그지? 이제 소재는 아닌가 보다. 밑줄 칠 필요 없지? 왜냐면 밑에 하나도 없잖아. 소재가 아니겠지. Show that, that절에 있나 보다. 그럼 There are indeed large surprising difference. 이런 걸 뭐라고 부른다고? 주제문 선생님이 강조했는데 이런 걸 추상적 진술이라고 하는 거야. 큰 차이가 있다. 그러면 차이점 얘기 나오겠지. 아, 어디에? 여기에. 이게 소재인가 본데? Word and concept. 봐봐. Word and con, 어? 없는데 word and concept이? 근데 여기 뭐가 붙었어? 자, that절이 붙었지. 이걸 관계사라고 하는데 관계사는 앞에 나오는 말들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word and concept인데 어떤 거에 대한 word and concept이구나. 그러니까 요게 소재긴 한데 여긴 없으니까 요 안에 있나 본데? 주어가 different culture지? emotion이지. 음, 자, as well as 보이니?
A as well as B. 어디가 주야? 앞에가 주지? 이거는 빈칸 문제가 아니라 주제 제목 문제잖아. 쓰잘데기 없는 거 버려. 뒤에 안 해도 된다는 얘기다. 자, 그럼 명사 두 개 보여? culture, emotion. 소재인가 봐봐. 아, emotion은 확실히 소재인가 보다. 야. 다 있잖아, emotion이. 그지? 그럼 됐어. 지나갑니다. 그 다음 문장. However 보이지? 흐름 바뀌었죠? 자, 명사 빨리 찾아. Those data show that이니까. Different culture, different meaning. 자, 그 데이터가 다른 문화가 다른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뜻은 아니야. 자, 일단 이 문장에다가 자, 표시 한번 합니다. 잘 보세요. 첫 번째 주제문. 이건 왜 중요하냐면 패턴이기 때문에. 패턴 내가 나중에 설명해 준다 그랬어. 자, 그 다음 보세요. 주제문 하나 나왔는데 culture나 emotion 똑같지? 자, 합니다. Emotion, emotion, emotion. 어, 이렇게 됐어. Culture 어디 있어? Culture, culture, culture. 야, 답은 이 번인가 보다. 그지? Emotion하고 culture 있는 게 얘밖에 없잖아. 자, 이제 연결해서 다시 지나간다. 잘 봐. However 또 왔어. However 왔으니까 변화나 안 변화 보세요. Emotional state는 quite invariant across culture. 문화마다, 문화, 전체 문화에 걸쳐서 invariant, 별로 변하지 않는다. 안 변했구나. 흐름은 안 변했네. 자, 이 주제랑 이 주제랑 같으니까 답은 이 번이 맞네요. 왜? 소재가 있는 게 얘밖에 없잖아요. 이걸 열심히 해석해서 푼 놈이나 소재 가지고 푼 놈이나 똑같은데 굳이 다 해가지고 풀어야 되겠니? 자, 이렇게 쭉 보고 나면 답이 나오겠지? 자, 패턴 나왔다 그랬어. 아까 어디다 표시했냐면 여기다 표시했습니다. However. 요 패턴 나왔죠? 자, 요걸 쓸 거야. 쓰세요, 여러분들. 지금 this나 지금 those data라고 썼는데 이렇게 오는 거야. Doesn't mean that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고 보통 however가 붙기도 하고 안 붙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하세요. This나 it 이렇게 나오면 앞문장 전체를 받아주는 거니까 앞문장은 that절을 의미하는 게 아니야. 얘가 나중에 가면 순서 문제도 나올 거야. 그럼 이걸 보고 이런 패턴을 보고 앞에 나올 내용을 유추할 수 있어야 돼. 그런 걸 수능 패턴이라고 하는 거야. 자, 보면 보세요. 앞문장은 that절을 의미하는 게 아니야. 자, 그 데이터가 얘란 뜻은 아니야. 이런 말은 이 앞문장이 마치 이런 느낌처럼 들렸다는 얘기야. 내가 쉬운 예를 들어줄게. 앞문장은 네가 못생겼다는 뜻은 아니야. 이렇게 나왔어, 문장이. 그럼 앞에 뭔 얘기가 나왔다는 거야? 네가 못생겼다는 얘기가 나왔다는 거야. 못생겼다고 느낄 법한 얘기가 나왔다는 거지. 그러니까 요 앞에 나올 내용을 유추할 수 있는 패턴이라고. 얘가 흐름을 바꾸기도 하고 또 뭐 순서 문제도 많이 나온다. 자, 앞문장은 that절을 의미하는 거 아니야. 무슨 뜻이라고? 아, that절같이 들렸을 법한 얘기가 나와야지. 이건 영어 얘기가 아니라 그냥 언어 얘기다. 응? 알아놔? 두 번째, 플라스틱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플라스틱이 뜻이 많습니다. 근데 이 플라스틱이라는 단어 외울 때 plastic surgery 그러면 성형수술이거든요. 근데 그걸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이게 flexible이라는 뜻이야. 잘 변하는, 상황에 맞게 잘 변하는 이런 뜻이니까 얘는 알아두셔야 돼요. 두 개만 알아두시고 요거 열심히 해석한다. 사 번. 사 번도 똑같습니다. 이제 사 번 합니다. 자, 네 뇌의 관점에서 봤을 때 네 몸은, 그랬어. 이 뇌가 나왔죠? 네 몸은 센서, 센서에 대한 얘기인가 보다. 주어 보니까. 봐봐, 이제. 뇌나 몸뚱이나 센서 얘기인가? 보니까 음, 몸뚱이 얘기 같긴 하죠? 뇌 얘기 같기도 하고. 이 중에 반복되는 걸 찾으면 되겠네. 자, 그 다음 문장의 주어가 sensation from your heart, lung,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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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니까. 아, 감각은 맞나 보다. 그죠? 감각은 맞지? These physical sensation inside body. 아, sensation 맞네. sensation 찾아봐. 감각. 감각. 자, 얘는 안 되겠다. 감각이 없잖아. 이 번은 이, emotion, 감각적 자극. 삼 번은 negative emotion. 사 번은 없네. 오 번은 여기 있네. sensation. 야, 이렇게 답 줄였다 벌써. 한두, 한 문장 주어만 보고. 자, 그 다음 봐봐. Once your concept enter the picture. However 여기 있네. 그럼 어떻게 한다고? 주제문 빨리 표시. 어디 갔어? 음. 자, 여기서부터. 자, 문장 나오다 흐름 바뀌었지? 이렇게 주제문. 자, 이제 연결합니다. 그럼 여기 안에 명사 봐봐. 주제문이니까. 컨셉. 네 어떤 일단 개념이 그림 속에 들어오게 되면 그 감각은 추가적인 의미를 띠게 된다. 그 다음 문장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If you feel. 주어 동사 밑줄 치고 있지? 자, if, if 뭘 느껴? 열거되고 있구나. 이게 주제문 맞네. 자, 컨셉 찾아봐. 컨셉 오 번이 답인가 보다.
뇌 있지, 센스 있지, 컨셉 있지, 있는 거 이거밖에 없잖아. 셋 다 다 들어가는 건. 보기만 봤을 땐 답이 오 번입니다. 자, 변화나 안 변화나 확인해 보세요. 가서 마지막 문장 볼까요? 자, from aching stomach. 배가 아프면 네 뇌는 뭐를 한다? 이거에 대한 예를 만들어낸다. 그랬으니까 배고프거나 어지럽거나 또는 불신 같은 걸 만들어내니까 이게 감각인가 보다. 그지? 뇌도 있고. 답은 오 번이네요. 이렇게 답을 줄여야 되겠죠? 보기 보면 influence 또 나왔네. 아까 이 번에서 했던 거. 일 번, 이 번, 사 번. 이거 맨날 나오는 보기라고 그랬잖아요. 정신건강이 육체적 행위 능력에 끼치는 영향. 자, 이렇게 선생님이 풀어줄 거야. 그리고 다 해석은 답지 보고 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해석 꼼꼼하게 하고 싶은 새끼는 해도 상관없다. 대신에 주제문 보고 보기 해석해보고 모르는 단어 있으면 안 돼.